안녕하세요, 무당혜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이제 풀고 사는 방법론이 이제 무당들도 다 다르다. 제가 옛날에도 이러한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이제 무당이 100명이면 그 무당이 나아가는 길도 100길이에요. 길을 가다 보면 만날 수도 있고 다시 헤어지고 또 가다 보면 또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길이라는 건 가봐야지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길이 옳은 건지 아니면 나한테 맞는 길인지 나한테 맞지 않는 길인지 그것은 가봐야지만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 무속의 길은 이제 보이지 않는 세상을 담당을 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눈에 보이듯이 어떠한 가시적인 무언가가 나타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상대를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지 맞지 않는지 그러한 궁금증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맞아요? 이것이 틀려요? 여기에 대한 정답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풀고 사는 방법론이 무당들마다 다 다르다. 이걸 명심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떤 무당은 굿만 해가지고 풀고 사는 무당이 있을 거고, 어떤 무당은 점만 보는 무당이 있을 것이고, 어떤 무당은 전화만 모셔놓고 자기 일을 다른 일을 하는 무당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무엇이 옳다, 무엇이 그르다, 그러한 것은 없어요. 하지만 내가 할 줄 아는 게 많으면 다양하게 내가 굿도 할 줄 알고 점도 잘 보고 비방도 잘 쓰고 부적도 잘 쓰고 기도도 잘하고 치성도 잘하고 등등등 이 무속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두루 다 잘할 수 있으면 좋죠. 하지만 이걸 두루 잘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이걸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타고나기를 아예 무당으로 타고난 사람이 아닌 이상은 이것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다 배우고 익히면서 내가 나한테 맞는지 맞지 않는지 그것을 내가 구분해 가면서, 아, 이거는 나한테 맞으니까 난 이걸 좀 더 꾸준히 더 해야지, 아, 이것은 나랑은 맞지 않으니까 이러한 것은 내가 하지 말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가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러한 식으로 내가 이것을 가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러한 것들도 다 가림의 영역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출나게 내가 점만 봐. 그럼 나는 절 안에서 기도만 해. 그러다 보니까 다들 의구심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맞는 건지, 이것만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걸 무언가를 또 더 해야 되는 건지. 여기에 대한 정답은 없어요. 내가 다른 걸 뭘 더 해야 될 것 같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세요. 해보고 나한테 맞으면 그걸 꾸준히 계속하는 것이고, 나한테 맞지 않으면 하다가 중도 하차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하지 않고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는 하지 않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머리로 짱구를 굴려도 내가 실행을 하지 않는 이상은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내가 얻을 수가 없어요. 내가 부딪혀 봐야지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고 어떠한 결과들이 일어나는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머릿속으로 아무리 내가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고 계획을 하더라도 안 돼요. 왜? 머릿속 생각은 생각일 뿐인 거고 현실은 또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과 현실은 항상 괴리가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내가 부담이 안 되는 한도 안에서 내가 해볼 수 있는 거는 다 해보세요. 그래야지만 그 경험치가 누적이 되는 거고, 그래야지만 내가 그것을 해본 것으로 인해서 내가 요령이라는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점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성관도 생기고 요령도 생겨요. 내가 처음부터 칼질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칼질을 하다 보니까 아, 나는 칼질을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 나한테 맞는 걸 찾게 되는 거지. 저 사람한테 맞춰서는 내게 안 돼요. 내가 아무리 저 사람처럼 하려고 하고 되려고 해도 안 돼요. 왜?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아무리 신엄마처럼 하려고 하더라도 안 돼요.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가지고 있는 소양도 다르고 가지고 있는 지식도 다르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다르기 때문에 도저히 그거를 내가 따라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것을 내가 어느 정도 따라가려면 꾸준히 그 길을 계속 걸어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뭐든지 당장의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이것을 묵묵히 끝까지 하는 사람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대단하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예. 우리가 자식 키울 때도 그렇잖아요. 자식이 어떤 식으로 자랄지, 어떤 사람이 될지 우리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자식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희생을 하면서 자식을 키웠단 말이에요. 그 결과가 내가 원하는 자식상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원치 않는 자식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뜬금없이 다른 길로 가가지고 또 다른 모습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모른단 말이에요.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인생은 알 수가 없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당의 길도 이 길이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걸 묻지 마세요. 예. 내가 맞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이렇게 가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하면 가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다 아니다 싶으면 다른 길을 또 가면 돼요. 가보지도 않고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 이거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언을 해주는 거는 조언일 뿐이란 말이에요. 내가 그 길을 가보지 않는 이상은 그 누구도 몰라요. 예. 나는 이것이 최선이라고 선택을 한 거고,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게 최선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럼 이걸 수정 보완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우리 마음에 드는 모든 것들을 하면서 살 수는 없어요. 인생이라는 거는. 어떤 거는 마음에 들기도 하고 어떤 거는 마음에 들지도 않아. 어떤 거는 그리고 아예 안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우리가 묻고 가는 거예요. 내가 왜 자꾸 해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해봐야지만 빨리 포기를 할 수도 있고 이걸 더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 안에 신체의 내장기관과 이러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기들이 노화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도 영향을 미치니까 제가 항상 말씀을 많이 드리는 비타민C 메가독스를 하시든가 아니면 MSM을 가루로 된 걸로 구매를 하셔서 그것을 또 이제 메가독스를 하면 좋아요. 저는 요즘 하고 있거든요. 저는 제가 하고 있는 거를 항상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그리고 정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꾸 비교를 하지 마세요. 저 무당은 저 무당일 뿐인 거고 나는 나란 무당일 뿐인 거고 이 무당은 이 무당일 뿐이에요. 이 무당이 잘 나가면 이 무당이 잘 나가는 어떠한 이유가 있겠죠. 내가 못 나가면 내가 못 나가는 아직은 나의 시대가 아니라는 뭔가가 있겠죠. 예. 우리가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무당한테는 물이 들어왔고 나는 물이 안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죽을 때까지 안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이제 몇 년 후에는 나의 세상이, 그러니까 나의 물이 들어오기도 하겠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까지 우리는 버티는 거예요. 생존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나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무당이 100명이면 그 무당이 가는 길도 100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여기에 발 담그고 저기에 발 담그고 뭐 이거를 해보고 뭐 저걸 보고 너무 자극적인 것에 내가 너무 심취해 있지 마시고 내가 지금 당장 뭘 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찾아봐야지 내가 할 수 없는 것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자꾸 찾지 말아라. 그리고 길이 다르니까 가다 보면 만날 수도 있고 가다 보면 어떻다고 할 수도 있고 가다 보면 같이 만나서 똑같은 길을 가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서로가 경험했던 거를 공유를 할 수도 있고 거기에서 좋은 것들을 선별해서 내가 가야 되는 길에 내가 그것을 적용할 수 있으면 저는 그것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제가 겪었던 것들, 그리고 제가 공부한 것들, 그리고 공부하고 있는 것들을 공유를 하는 것 뿐이거든요. 아, 이거 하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또 요게 또 요렇게 되더라고요. 아, 요걸 또 저렇게 하니까 요러한 현상들이 저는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저는 그냥 공유를 하는 것 뿐이에요. 거기에 맞는 게 있고 맞지 않는 게 있으니까 선별해서 자기 걸로 만들면 더 좋지 않을까. 음식 반찬도 내 입맛에 맞는 게 있고 내 입맛에 맞지 않는 게 있잖아요.
내 입맛에 맞지 않는 걸 내가 잘 안 먹게 되잖아요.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것들을 위주로 해서 내가 먹게 되듯이 이 무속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부적이 나한테 잘 맞으면 그 부적을 내 입맛에 잘 맞으니까 그걸 더 많이 키워가면 되는 거예요. 굿이 내 입맛에 잘 맞으면 그 굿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내가 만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점이 나한테 잘 맞아. 그러면 그걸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가 나한테 잘 맞아. 그럼 그걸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기도가 어느 정도 숙성이 됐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른 거에 내가 이제 눈길이 가기 시작하겠죠. 우리가 어느 정도 레벨에 올라가게 되면 다른 곳에 또 눈길이 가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레벨에 딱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전에는 10달 걸리던 게 이 레벨에 있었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10개월이 걸리는 게 아니라 이게 3개월, 5개월로 확 줄어들어요. 예, 기간이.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군 하나를 꾸준히 해서 쌓아 올리면 여기에서 쌓아 올리는 과정에서 생긴 경험과 노하우들이 다른 것에서 접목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 큰 본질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을 좀 꾸준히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저 보세요. 저 유튜브 구독자도 없다기보다는 구독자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거의 900명을 향해 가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꾸준히 하고 있잖아요. 어떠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는. 물론 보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은 영상이 됐다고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상담도 들어오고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냥 꾸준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것을 또 재밌어 하다 보니까 그냥 꾸준히 하는 거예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예. 여러분들도 내가 재밌어 하는 거, 그리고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하다 보면 거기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 그것을 무시하고 요것 조금 하고 저것 조금 하고 요것 조금 하고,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겠지만 어느 하나의 밑바탕이 되는 것들을 깔고 가시라는 거죠. 기본 전제로 내가 정말 꾸준히 해야 될 걸 하나 깔고 나머지들을 해야지 여기에서 얻은 것들을 이쪽에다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없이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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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정신만 산란하고 뭐 하나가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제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알아요. 요것 조금 요것 조금 요것 조금 요것 조금 요것 조금. 근데 본질을 모른단 말이죠. 근데 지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본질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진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예. 벼룩이 간 만큼 보기 시작한 거예요. 1mm만큼. 그래서 내가 더 나아지려고도 하지 마시고, 예. 하루아침에 뭔가를 되려고 하도 하지 마시고, 하루에 1mm 또는 1g씩만 나아가자. 예.
하루에 1mm만 나가면 돼요. 예. 그 다음날 또 1mm만 나가면 돼요. 그 다음날 또 1mm만 나가면 돼요. 그게 1년이 되면, 그리고 3년, 5년이 되면 그때는 보여요. 아, 내가 이만큼 왔구나. 아, 내가 이런 과정을, 지금은 이게 티가 안 나죠. 변화가 되는 것 같은 느낌도 안 들고. 하지만 이것을 꾸준히 하다 보면 그 안에서 변화는 분명히 생겨요. 예, 그게 바로 나의 길이에요. 내가 만든 길이에요. 그거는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를 못해요. 남들이 봤을 때는 병신짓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아니에요. 내가 볼 때는 나의 길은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서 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내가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누가 볼 때는 잘못된 길일 수도 있겠지만 누가 볼 때는 이게 옳은 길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내림굿도 똑같잖아요. 누가 봤을 때는 너 잘못 받았어. 누가 봤을 때는 제대로 받았어. 누가 봤을 때는 안 받아도 되는데, 누가 봤을 때는 퇴송을 해야 되는데, 누가 봤을 때는 신굿수 다시 해야 되는데, 누가 봤을 때는 가리굿수 다시 해야 되는데, 누가 봤을 때는 조상님이 안 왔는데, 그럼 뭐가 맞는데? 거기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걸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무속의 길도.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길들도 분명히 좋은 길도 있고, 또 좋은 그 길에서 좋은 사람들을 또 인연을 맺으면 내가 좀 더 빨리 갈 수도 있고 내가 좀 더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가봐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의 길을 내가 묵묵히 만들어 간다고 생각을 하시라고요. 이것을 내가 내 꼬라지 사용 설명서를 만드는 것이라고 제가 비유로 이제 많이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저도 제 꼬라지 사용 설명서를 만드는 거고, 자기들만의 꼬라지 사용 설명서를 만들어야 돼요. 내 몸 사용 설명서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죠. 네, 저는 근데 내 몸보다는 그냥 꼬라지라는 표현이 더 좋아서 그냥 내 꼬라지 사용 설명서라고 저는 표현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이제 각자의 길을 내가 만들어 가는 거예요. 거기에서 내가 도움을 얻고 공부할 거 공부하고, 그러면서 내가 그것을 숙성시켜 나가면서 이제 나의 길을 만들어 가는 거죠. 우리가 김치를 담가도 김치가 익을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익을 때까지는 어느 시간이 걸릴지 어느 세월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익어요. 그게 어떤 사람한테는 맞는 입맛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맞지 않는 입맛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나는 그것을 내 입맛에, 이 입맛에 맞는 고객군을 내가 확보를 하면 되는 거예요.
맞지 않는 고객을 내가 확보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이 입맛을 좋아하는 고객군을 내가 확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전략을 짜고 거기에 대한 내가 인생 계획을 세우면 되는 거죠. 그럼 내 주변에 나를 치는 것보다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입맛에 맞는 사람들을 내가 찾게 되는 거잖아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이제 무당이 100명이면 무속의 길도 100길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길이 없기 때문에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길이라고 한다면 그 길을 한번 가보셔라. 이미 가신 분들은 그렇게 가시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내림굿을 받아야 된다 이러한 분들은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충분히 많은 고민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내가 증명을 할 길도 없어요. 증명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내가 내 삶이 어떻게 바뀌어 가고 있는지를 내가 체크를 해보면 돼요. 네. 내 삶이 평온해지는지 아니면 더 들쑥날쑥으로 난리를 치는지 그것만 내가 확인을 해보면 내가 어떻게 가고 있고 지금 어느 위치에 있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없애야 될지가 남들이 얘기를 안 해도 보이기 시작해요. 제가 상담을 할 때 하는 거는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보고 있는 거를 그냥 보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마주치게, 마주보게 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네. 거기에서 본인들이 그걸 마주보고 좀 더 나한테 유리하고 아니면 내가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선택들을 하는 거고 그 선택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지는 것밖에 없어요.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고 하잖아요. 네. 내가 책임질 각오가 있고 책임지겠다는 맹세를 하면 자유는 따라와요. 왜? 책임을 질 거니까 내가 한 모든 것에 대해서. 네. 이것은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러한 길에 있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도움이 되도록 저 역시 노력을 좀 더 많이 하고 저도 이제 도움을 받을 일이 있으면 도움을 좀 많이 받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좀 느리면 1.5배속으로 보시면 좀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감사합니다.